안녕하세요. 모아자 코칭 영어 크리쌤입니다. 모국어를 탄탄히 하여 아웃풋이 빠르게 나타나는 자기주도 영어 학습법 모아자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취미는 무엇인가요? 저는 저의 취미 중에 하나가 이제 교재를 보는 것을 좋아해서 교재를 보고 또 좋다고 판단되는 교재가 있으면 그 교재들을 사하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교재 리뷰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문법에 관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문법 언제 시작하면 좋은지, 또 어떤 교재를 통해서 하면 좋은지, 그리고 그 밖에 제가 커뮤니티 글에 올려드렸던 질문들 관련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로 하이로.
영어 문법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에 대한 저의 생각을 간단히 전달드리고 나서 교재 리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게 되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사실 이 질문도 아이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리기 참 곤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고학년에 영어를 시작한 친구들 경우에 또 영어 문법과 같이 영어를 시작했는데 오히려 되게 시너지가 나서 실력이 빠르게 향상된 친구가 있는가 하면 영어 문법 때문에 또 영어를 싫어하게 된 친구들도 마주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많은 부모님들께서 학년이 아니라 아이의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시작하면 좋을 것인지, 그리고 그 마지노선 꼭 언제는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어 초기 단계에서는요, 아이들이 가능한 많이 듣고 그리고 말해보고 그 다음에 읽는 것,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의 읽기 실력이 향상되는 지점이 있는데요. 제가 정말 콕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한 에이알 지수로 따지자면 사 이상의 경우에 아이들이 힘들지 않게 챕터 북들을 읽게 되죠. 만약 읽기로 엄마표 영어를 하고 있다면 에이알 지수 사 이상이 되었을 때 시작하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학년으로 말씀드리면요, 대략 오에서 육 학년 정도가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문법 자체가 어려운 경우도 있지만 문법 용어 자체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아이들이 문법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는데, 대략 오에서 육 학년 정도면 아이들이 그래도 비교적 쉽게 문법 용어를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리고 꾸준히 영어 공부를 했다면 그동안 아이들이 이미 외워줬던 문장들이 있잖아요. 그 문장들을 소환해서 반대로 저는 영어 문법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문장을 바탕으로 설명해 줄 때 굉장히 이해하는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대표 문장과 함께 문법을 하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저학년 때도 문법을 꼭 해야 할 것 같고 아이들이 비교적 에스를 안 붙이거나 과거형에 대해서 모를 때 부모님들이 아, 문법을 시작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저학년 교재에서도 이미 간단한 문법에 대한 사항들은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coursebook을 보더라도 she나 he 다음에는 do를 써야 되는지 does를 써야 되는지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거든요. 그냥 아이들이 문법이 아닌 그냥 문장 패턴으로 저학년 때는 그냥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저학년 아이들에게 문법을 강요하지 않는 이유는요. 저는 영어 말하기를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 문법부터 가르치면은 아이들이 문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말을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아웃풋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학년 때는 아이들 그냥 문장 패턴으로 익히게 해주고 아이가 계속 너무 실수를 한다 그러면 그 부분만 짚어주기도 합니다. 저희 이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 학년이에요. 이제 육 학년 이제 좀 있으면 여름방학이 되잖아요. 아직 문법을 제대로 시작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관련 영상을 보여줬는데 그 영상을 잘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육 학년 여름방학부터 저희 아이들 문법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문법 마지노선은 있습니다. 중학교 가면은 선생님들이 그냥 문법 용어를 쉽게 툭 던집니다. 그냥 칠판에다가 S 하면 그냥 subject죠. 그래서 주어, verb 이런 거 그냥 쓰기 때문에 아이들이 문법 용어 자체는 이해하고 중학교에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서 중학교 가기 전에 하면 좋은 문법 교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많은 좋은 교재들이 있는데요. 오늘은요, 그 목적에 따라서 조금 문법 교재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교재가 가장 베스트다 라는 것은 아니지만 아이들 지도할 때 한번 살펴보시고 또 가장 좋은 교재는 우리 아이들이 선택한 교재이기 때문에 선택은 아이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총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처음 문법을 시작해야 하는데 어떤 교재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쓰기와 문법 함께 익히고 싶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영어로 된, 원서로 된 좋은 교재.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재는요, 이퓨쳐의 My First Grammar입니다. 이 책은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 권의 워크북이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은 아이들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워크북에는 한글 해석이 있는데 이렇게 student book에는 이렇게 영어로 간단한 표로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보고서 그냥 쉽게 이렇게 이해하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책으로 진행하신다면 워크북도 함께 진행하면서 한글로 해석된 그 문법에 대한 설명도 한번 살펴보시고, 또 student book 자체는 문제가 많지 않기 때문에요. 워크북도 함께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는요, 자신의 실력보다 많이 낮춰서 공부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쓰는 말의 오류, 그리고 용어를 배우는 첫 단계이기 때문에 책의 수준을 좀 낮춰서 만만해 보이는 교재로 시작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두 번째 교재는요, 제가 찾다 찾다 못 찾았어요. 능률 Build and Grow의 Grammar 텐입니다. Grammar 텐 같은 경우에는요, 기초, 기본, 완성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 영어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기초 단계부터 할 것을 권유드리는데요. 고학년의 경우에 한번 문법을 쭉 알고 있다 라고 한다면 완성으로 정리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안에 문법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아이들이 쉽게 이해하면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워크북도 별도로 있습니다. 엄마표로 진행하신다면 Grammar 텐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가 추천드릴 교재는요, Junior Time for Grammar입니다. 어, 와이비엠에서 나온 책인데요. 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등 문법에만 딱 집중돼서 초등 문법만 다루고 있는 교재이고요. 이렇게 비교적 한글 설명이 많아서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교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로 워크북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책 한 권으로 끝낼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책 자체에도 문제가 많고 또 써보면서 익힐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교재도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교재들은 미리 보기를 통해서 교재 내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교재 내부를 보고 아이와 교재를 함께 선택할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문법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가장 큰 시기는 아이들이 이제 쓰기를 하면서 이제 부모님들이 아, 얘가 이런 것도 모르고 있었네 라고 하면서 그때 이제 문법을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따라서 출판사들도 그런 니즈를 알기 때문에 쓰기와 문법이 함께 결합된 교재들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 저희 구독자분이 쓰기와 문법을 함께 익힐 수 있는 좋은 교재 추천해 달라고 하셨는데요. 총 세 가지 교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재는요, 시사에서 나온 어린이 브랜드인데 시소스터디에서 나온 교재예요. 진짜 진짜 쓰기 문법이라는 교재입니다. 이 책의 경우에 베이직 두 권, 점프 두 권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아이들이 직접 설명을 읽고 또 써보면서 이제 문법을 익힐 수 있도록 사 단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자분께서 사 단 구성으로 특허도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그 사 단 구성이 이제 문법을 익힌 다음에 a를 쓸지 an을 쓸지 첫 번째 골라 쓰고, 두 번째는 두 문장을 비교하면서 써보고, 세 번째로는요, 문장을 채워서 완성한 다음에 네 번째는 고쳐쓰기, 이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문법을 정확하게 익히는 데 목적이 되어 있는 책입니다. 이 책 또한 워크북 자체가 그냥 책 속의 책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워크북을 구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처음 문법을 시작할 때 쓰면서 정확히 익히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릴 책은요, 문법이 쓰기다. 여기 보이시죠? 이 책입니다. 딱 이름만 들어도 문법, 쓰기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첫 진짜 진짜 쓰기 문법과 비슷한 구성이고요. 다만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영어에 익숙하지 않은 저학년 학생들에게는 비교적 어려운 교재일 수도 있으니 꼭 내부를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책은 능률의 Writing Builder입니다. 이 책은 초기 단계 아이들이 하기에는 어려운 책이고요. 영어 기초가 다 완성이 됐고 중학교 가기 전에 한번 쓰기를 통해서 문법을 익히고 싶다, 그런 친구에게 추천드리는 교재입니다. 간단하게 문법 설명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쓰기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중학교 이제 가면 서술형 해야 되잖아요. 그 서술형을 준비하기에 좋은 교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녹화를 하다 보니 이제 내용이 좀 길어져서 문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언제 시작하면 좋은지, 그리고 처음 엄마표를 시작하면서 그리고 쓰기 문법을 함께 할 수 있는 교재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문법 용어 자체를 영어로 배우고 싶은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문법 교재와 더불어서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던 궁금증에 관한 영상은 이 부에서 제가 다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모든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늘 응원합니다.